주식회사 가구랜드 최고급 안락의자와 휴식의자를 소개하겠습니다.
Let's go! 안락감 최고. 이제 보이시나요?
네, 보입니다.
너무 편해 보이죠?
네, 최고급 안락의자 그림이 나오네요.
정말 편하고 멋져요. 또한 너무 안락하네요. 이거 무엇?
저희는 품질, 성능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고급 소재 사용. 역시 짱!
네, 저희는 황소 고집으로 황소 가죽만을 사용합니다.
강력 추천 안락의자. 정말 편안하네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좋아.
그렇습니다. 저희 브랜드는 슬리피버디입니다.
확실한 휴식을 갈 수 있고 150도, 180도의 깊은 휴식. 아, 정말 좋다.
네, 저희는 다양한 제품 국내 최대, 국내 1위 회사입니다.
고급 가구랜드 안락의자 너무 좋고요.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정직한 제품, 훌륭한 제품만 선정해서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100% 충전하면 뭐든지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자, 보시면은 취침 수면 모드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독서 모드 보이십니다.
국내 최대 역시 너무 좋아요. 이게 바로 슬리피버디입니다.
슬리피버디입니다.
이제 완전 수면이죠.
그렇습니다. 이상 주식회사 가구랜드였습니다.